안녕하세요. 휴대폰에 있는 연락처를 엑셀로 만들어 저희 사이트에 주소록을 등록하고 싶다면 이렇게 해보세요. 준비할 것은 스마트폰과 컴퓨터입니다. 우선 스마트폰에서 앱스토어 또는 구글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셔서 네이버를 검색해 네이버 앱을 다운받습니다. 네이버에 회원 가입을 하시고 로그인을 합니다. 네이버 검색창에 주소록을 검색하시거나 맨 위 왼쪽에 선 세 개인 버튼을 눌러 밑으로 내리다 보면 주소록이 있습니다. 주소록에서 맨 위 오른쪽 선 세 개를 누릅니다. 밑으로 내려보면 폰 연락처 업로드가 있습니다. 둥글게 말려있는 화살표 모양을 누르면 연락처가 업로드됩니다. 이제 컴퓨터로 네이버에 로그인합니다. 검색창에 주소록을 검색해서 네이버 주소록을 클릭합니다. 왼쪽 아래에 연락처 저장 내보내기를 클릭합니다. 파일형식을 엑셀로 선택하고 항목 선택과 대상 선택을 체크한 뒤 파일로 저장하기 버튼을 누릅니다. 저장한 엑셀 파일을 열어서 이름과 휴대폰 번호가 A열과 B열에 남도록 수정한 뒤 저장합니다. 이렇게 저장한 엑셀 파일을 저희 사이트에 등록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